오늘 준비한 운동은 등 근육 중에 가장 큰 근육인 광배근에 대한 운동을 준비해봤어. 이 광배근의 대표적인 운동으로 우리 헬스장에서 보는 lat pulldown이 있지. 먼저 그립의 넓이는 이 가슴을 폈을 때 허리가 많이 꺾일 수 있는데 손으로 당긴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.
그 그립은 어떻게 해야 돼? 그 스트랩 사용에 대해서는 뭐 헬리는 쓰면 안 되는 건지.
안녕.
안녕.
오늘 준비한 운동은 등 근육 중에 가장 큰 근육인 광배근에 대한 운동을 준비해봤어. 이 광배근의 대표적인 운동으로 우리 헬스장에서 보는 lat pulldown이 있지. 오늘은 요거 lat pulldown으로 시범을 보여줄게. 먼저 그립의 넓이는 어깨 넓이보다 주먹 하나 정도 넓게 잡는다 생각하고 앉았을 때 허벅지 중간 정도가 닿을 정도로 앉아줘. 너무 앞으로 들어가게 되면 뒤로 누울 확률이 높기 때문에 좀 더 뒤로 나올까? 이 허벅지 중간으로 맞춰주면. 자, 이제 당기기 전에는 가슴을 항상 위로 펴줄 거야. 이 가슴을 폈을 때 허리가 많이 꺾일 수 있는데 이 허리 꺾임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엉덩이로 패드를 눌러준다고 생각해. 그 상태에서 가슴을 펴고, 자, 이제 당길 건데 손으로 당긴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어깨를 강하게 눌러주면서 이 팔이 딸려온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진행해줘. 올라갈 때는 이 팔꿈치가 옆구리에서 멀어진다는 생각으로 늘려주고 다시 어깨를 누르면서 팔꿈치를 강하게 딸려온다는 느낌. 다시 멀어지고 어깨를 누르면서 강하게. 가슴은 핀 상태를 유지를 해. 오케이.
이거 할 때 그립은 어떻게 해야 돼?
음.
여기가 많이 개입이 되는데?
이 그립에 대한 팁을 줄게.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보통 그립을 잡을 때 사람들이 손을 꺾어서 걸쳐서 잡게 될 거야. 걸쳐서 잡게 되면 이미 이쪽이 힘이 들어오는 걸 느낄 거거든. 그게 아니라 이 손목을 살짝 꺾어줘서 밀어 잡는다고 생각을 해주고 동작을 해주면 팔꿈치도 더 많이 세울 수 있고 이 전완부에도 힘을 덜 뺄 수가 있어.
아, 이렇게 잡으라고?
그렇지.
우리 스트랩 사용하잖아.
스트랩.
어, 근데 그 스트랩 사용에 대해서는 뭐 헬리는 쓰면 안 되는 건지.
내가 봤을 때는 헬린이가 더 써야 돼.
그지?
헬린이가 쓰면 쓸수록 이 손이 덜 힘들고 등에 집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우리 헬린이들은 스트랩은 무조건 사용하는 걸 나는 적극 추천할게.
음, 나, 내 생각에도 스트랩을 사용을 해야지 이 다른 부위에 집중이 안 되고 이쪽으로 더 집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스트랩을 쓰는 게 더 좋은 것 같아. 이거 횟수랑 세트 수는 얼마나 해야 돼?
어, 횟수랑 세트 수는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삼에서 사 세트를 진행해줘. 음.
그러면 이거 헬스장에서 꼭 해보고 우리 다음번에 또 보자. 안녕!
안녕!